분석 작업 1시트로 가셔서 우리 피벗 테이블 보고서 볼게요. 자, 삽입에 피벗 테이블 누르시고요. 외부 데이터 원본 사용 연결 선택. 더 찾아보기 눌러서, 그렇죠? 위치 찾아가야 되겠죠? 컴활 1급에 스프레드시트에 기출문제 보시면 공제라고 있을 거예요. 공제 데이터베이스 파일 열기. 자, B2셀 되어 있나요? B2셀이 아니라 지금 문제를 보니까 B3셀이네요. 그럼 B3셀 클릭해 주시고요. 확인. 자, 이렇게 됐어요. 결제 방법은 필터에, 사용 내역은 열에, 관계는 행에 이동해 주시고요. 금액은 값에, 성명도 값에. 자, 시그마 값 이동하는지 보고요. 시그마 값 행으로 이동해야 되겠네요. 이런 것들은 좀 빼먹을 수 있으니까 잘 보세요. 이렇게 해주면 지금 피벗 테이블 필드는 다 완성이 됐고요. 이제 문제를 보시면 두 번째 보시면 테이블 형식으로 디자인에서 보고서 레이아웃은 테이블 형식으로. 자, 이렇게 바꿔주면 되고요. 열의 총합계는 표시되지 않도록, 총합계에서 열의 총합계는 표시되지 않도록 그냥 행의 총합계만 설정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피벗 테이블 옵션에서 열의 총합계 표시 해제해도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해도 되고 여기서 해도 되고 편하신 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피벗 테이블 스타일은 밝게, 디자인에서 스타일은 밝게 23이니까 얘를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열머리글과 행머리글 체크되어 있고 줄무늬 행 옵션에 체크해 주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정답 화면하고 또 한번 비교해 봐서 틀린 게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면 돼요. 전부 다 맞게 됐죠. 만약에 틀린 게 지문이 하나라도 빠지면 역시 10점 다 감점되기 때문에 좀 차근차근 봐주세요. 혹시 뭐 내가 이걸 안 했는지 또 이걸 안 했는지 이런 걸 안 했는지 지시사항이 많기 때문에 좀 꼼꼼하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분석작업 2번은 세 가지 문제가 나오네요. 중복된 값 제거하고 부분합하고 조건부 서식하고 세 개가 합쳐져 있는 문제예요. 첫 번째, 표를 드래그해서 지정해 주고요. 데이터에 중복된 항목 제거, 모두 선택 취소 눌러서 문제를 보시면 성명, 사업자 번호, 금액만 체크해 주세요. 이렇게 체크해 주고 확인하면 6개가 제거됐죠? 확인. 이렇게 하면 1번 지시사항 끝났고요. 두 번째는 부분합인데요. 결제 방법으로 오름차순 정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부분합, 데이터의 오른쪽에 부분합, 그룹 항목은 결제 방법이 되고요. 사용할 함수는 금액의 합계예요. 합계, 금액. 자, 됐죠? 그래서 결제 방법, 합계, 금액에 체크하고 확인. 다시 부분합 들어가서 결제 방법, 두 번째는 개수, 사용 내역, 새로운 값으로 대치. 이 부분 보시면 되죠? 개수, 사용 내역의 개수를 구하고요. 새로운 값으로 대치는 반드시 체크 해제해야 돼요. 확인. 자, 그 다음에 F3부터 F25까지 범위 지정해 주시고요. 홈에 가서 조건문 서식, 강조규칙, 셀 강조규칙의 중복값, 사용자 지정 서식 들어가서 글꼴은 굵게 빨강, 굵게 색은 빨강, 확인, 또 확인 눌러주시면 이와 같이 완성이 되죠. 자, 이렇게 하면 지금 분석 작업 2번이 마무리된 겁니다. 뭐 이런 것들은 넓혀줘도 되고요. 그냥 냅둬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기타 작업 다시 1번 볼게요. 차트 문제네요. 1번 보면 범례랑 이제 계열을 좀 삭제하는 건데요. 차트 영역 선택해서 디자인에서 데이터 선택 클릭. 자, 그림을 보면 5월, 6월이 없어요. 그럼 5월 제거, 6월도 제거. 그렇죠? 그 다음에 7, 8, 9가 거꾸로 되어 있기 때문에 7월에서 아래쪽으로 두 번 이동, 8월 눌러서 한 번 이동. 그래서 9월, 8월, 7월 이렇게 순서 바꿔서 확인 눌러주시면 이와 같이 되죠. 차트 종류를 변경하기 위해서 차트 종류 변경, 꺾은 선, 표식이 있는 꺾은 선, 그렇죠? 꺾은 선에 표식 있는 꺾은 선 클릭해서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레이아웃, 빠른 레이아웃 눌러서 레이아웃 3번, 레이아웃 3번 눌러주시고요. 차트 제목은 여기다가 선택해서 는한 다음에 문제 보시면 C의 to cell, 그래서 C의 to cell 클릭해서 엔터. 자, 도형 스타일은 서식에 들어가서 차트 제목을 선택된 상태에서 도형 스타일 클릭한 다음에 문제를 보니까 보통효과 자주 강조 4예요. 그래서 보통효과 여기겠네요. 자주 강조 4, 그렇죠? 요거 선택해 주시면 돼요. 자, 이와 같이 변경이 되죠. 그 다음에 세로 압축, 세로 압축 마우스 오른쪽 축서식, 최소값과 최대값을 바꿀 건데요. 최소값은 20, 그림을 보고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대값은 30.
주 단위는 2라고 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시면 4번이 되고요. 5번 차트 영역, 차트 영역 서식 들어가서 테두리 들어가서 맨 밑에 보면 둥근 모서리, 그 다음에 효과에서 그림자 있죠? 오프셋 대각선 오른쪽 아래 이걸로 지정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또 그림하고 또 역시 틀린 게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틀린 게 없네요. 차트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게요. 자, 기타 작업 2번 시트로 이동해서 매크로 보겠습니다. 자, 개발도구 클릭해서 매크로 기록, 매크로 이름은 금액 한글 표시예요. 금액 한글 표시, 띄어쓰기 없이 입력해 주시고 확인. 자, G5부터 G15 범위 지정해서 마우스 오른쪽 셀 서식. 자, 여기 보시면 기타에 들어가면 지금 한글, 숫자 한글 형식이 있을 거예요. 숫자 한글, 그쵸? 요 뒤에다 원을 붙이라 그랬으니까 요거 선택해서 다시 사용자 지정 들어가요. 그럼 다음과 같이 나타나죠. 자, 그럼 요 뒤에다가 표준 뒤에다가 놓으시고요. 쌍따옴표 원 쌍따옴표 이렇게 해주면 뒤에 원까지 완벽하게 들어가요. 자, 확인 클릭해 주세요. 자, 변경이 됐으면 범위 해제하고 기록 중지. E2부터 F3까지 여기다가 우리 단추 삽입에 단추, 양식 컨트롤에 단추 입력할 거예요. 금액 한글 표시 확인. 글자 바꿔주시면 되죠. 텍스트 금액 한글 표시로 바꿔주시고요. 자, 됐나요? 두 번째, 개발 도구에서 매크로 기록. 매크로 이름은 문제를 보시면 금액 숫자 표시 됐나요? 그 다음에 G5부터 G15까지 드래그해서 형식을 설정하는 셀값의 숫자 단위, 요거 마우스 오른쪽 셀 서식 들어가서 천단위 구분기호 있죠? 샵 콤마 샵샵 0 맨 뒤에다가 1 쌍따옴표 1 이렇게 천단위 구분기호와 숫자 1 자 표시해주고 확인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개발도구에서 기록 중지 해주시고요. G2부터 H3 영역에다가 삽입에 역시 양식 컨트롤에 단추 드래그해서 해주시고요. 한글 표시. 자, 여기다가 이름은 금액 금액 숫자 표시. 제가 이거 잘못한 것 같아요. 매크로 지정해서 얘는 숫자 표시죠. 네. 됐죠. 그래서 한글 표시, 숫자 표시 이렇게 완성이 되겠네요. 역시 각각 5점씩 해서 10점짜리 작업입니다. 자, 마지막 기타 작업 3번 시트로 이동해서 프로시저 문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 1번 문제, 성적 입력 단추를 입력하면 성적 입력 폼이 나타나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폼 초기화에서는 I5부터 요거 J15까지가 폼 초기화 되도록 만들 거예요. 디자인 모드 클릭해서 성적 입력 버튼 더블 클릭. 여기다가 폼 이름은 써 있어요. 성적 입력 폼이라고, 성적 입력이라고, 그쵸? 점 쇼 이렇게 해서 해주면 디자인 모드 끄고 나타나죠. 두 번째는 여기 번호 이름을 이 부분을 여기다가 가져와야 되겠죠. 다시 디자인 모드 성적 입력 클릭, 그 다음에 폼 더블 클릭, 폼의 외곽 부분 더블 클릭해서 폼 클릭을 initialize로 바꿔줄게요. 됐죠? 자, 여기다 써주시면 되죠. cmb 번호 점 row source는 위치만 잡아주면 돼요. I5부터 J14까지. 문제가 참 간단하네요, 이번 문제는. 그래서 여기가 I5잖아요. I5부터 J14까지 범위 잡아주면 끝납니다. 디자인 모드 성적 입력 어때요? 그쵸? 이 부분을 가져오게 되겠죠. 이제 뭐 우리 이거 눌러서, 그쵸? 아이고, 눌러서 번호, 여기서 이제 번호 이름은 여기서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출석, 지각, 과제, 점수는 계산하겠죠. 이렇게 해서 입력 버튼 만드시면 되겠죠. 그래서 디자인 모드 성적. 자, 폼을 더블 클릭해서 이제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게 입력 버튼이에요. 그래서 입력 버튼 더블 클릭. 좀 볼게, 여기다 갈게요. 자, 맨날 공식 같은 거 있죠. 입력 행을 잡을 건데, 행의 위치는 B3부터 시작할 거예요. 점 로우 더하기 또 B3 점 current region Region rows count COUNT. 자, 그렇죠. B3셀부터 시작하면서 위아래를 더해주겠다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여기다가 B 이거 입력할 거예요. 그럼 cells 가로 열고 입력행 두 번째죠. 번호가 두 번째 열에 있는 거 CMB 번호에 있는 거 가져올 거예요. CMB 번호 점 column 0이 첫 번째예요. 번호가 첫 번째 있고요. 그 다음에 CV 할게요. 세 번째는 번호 이름은 1이라고 해야 두 번째가 나타나요. 자, 뭐 이제 계속 이어서 하시면 돼요. 이게 네 번째는 txt 출석인데요. 이거는 숫자로 변경하래요. val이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지각인데요. 이것도 숫자로 변경해서 위치값은 txt 지각 과제. 여섯 번째는 과제. 이렇게 하면 되죠. 일곱 번째는 점수인데요. 이 점수는 txt 과제 마이너스 txt 출석 곱하기 2 플러스 지각은 txt 지각 곱하기 1 이렇게 하라고 되어 있죠. 그럼 이런 거는 이제 그렇게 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과제 마이너스 출석은 곱하기 2, 지각은 곱하기 1 해서 더해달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끝났네요. 자, 이렇게 해서 닫아주시고 디자인 모드 성적 입력 번호 1번, 만약에 뭐 1번 있으니까 3번 출석 3번, 지각 1번, 과제는 80점 해서 입력 누르면 점수까지 나타나죠. 이제 닫기 버튼 하면 되겠죠. 그래서 디자인 모드 성적 입력 더블 클릭, 다시 폼 들어가서 닫기 더블 클릭 해주세요. 여기다 해주면 되는데 문제 보니까 이제 메시지 박스 나와야 돼요. 메시지 박스 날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폼 제목 위에다가는 폼을 종료합니다. 종료하는 게 on 로드 리죠. 그래서 여기 쉼표 두 개 쳐줘야 돼요. 요거 생략, 요 자리에 이제 Visual Basic OK 들어가잖아요. 생략 가능하니까 그 대신 마침표 하나, 아니 쉼표 하나 더 해줘야 되는 거 보시면 되고요. 끄시고 그냥 닫기 누르면 이렇게 나타나게 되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그 기출보고 문제 5회 마치도록 할게요.